안녕하세요. 김 선생입니다. 오늘은 이갈이 하는 이유, 이갈이 원인, 이갈이 치료에 대한 영상입니다. 우리가 잠든 사이 코골이, 잠꼬대 등의 나도 모르게 하는 행동들이 많습니다. 이갈이도 그중 하나입니다. 나도 몰랐던 이갈이 하는 이유와 원인 그리고 치료 방법에 알아보겠습니다. 이갈이. 숙면 상태일 때 관절이 자연스럽게 움직여 서로 부딪힌 치아끼리 내는 소리를 이갈이하고 합니다. 이를 갈게 되면 서로 부딪히는 면끼리 접촉되어 마찰이 생기게 되면서 치아가 쉽게 닳게 됩니다. 이갈이를 하는 이유는 무엇 때문인가요? 만성피로. 피곤이 누적되고 쌓여서 이 같은 행동을 일으키는 때도 있습니다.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받거나 무언가로 인하여 크게 압박받는 상황에서 이러한 행동이 일어날 확률이 높습니다. 치아 불균형. 치아가 균일하게 맞닿아 있지 못하고 삐뚤어서 이를 갈기도 합니다. 카페인. 카페인이 많이 함유된 음료 또는 술, 담배와 같은 평상시의 모습을 통해서도 이갈이를 일으키는 요인으로 충분히 작용합니다. 다음은 이갈이 치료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안전장치. 안전장치는 틀니 비슷한 모양으로 플라스틱의 일종으로 제작된 것으로 본인이 쉽게 끼우고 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갈이 시에 나타나는 과도한 근육 긴장을 줄일 수 있도록 특별히 디자인된 것입니다. 또한 안전장치는 윗니 전부나 아랫니 전부를 덮어줌으로 덮인 치아는 보호를 받으며 반대쪽 치아는 훨씬 약한 강도를 가진 안전장치와 맞닿게 되므로 치아가 마모되는 대신 안전장치가 마모되어 치아가 닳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행동조절요법. 행동조절요법의 목표는 이갈이 시에 활성화되는 근육의 긴장 완화를 유도하여 이갈이 활동을 감소시키는 것입니다. 우선 낮 동안에 근육 긴장을 일으키는 구강에 좋지 않은 습관을 적극적으로 찾아서 줄이는 것이 행동조절 치료의 시작입니다. 이를 위하여 근육의 이완을 유도하고 구강악 습관 예방에 도움이 되는 간단한 요법을 익히는 것이 좋습니다. 이갈이의 명확한 원인을 모름으로 원인 요소를 전부 제거하여 이갈이를 근본적으로 없애는 방법이 현실적으로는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증상의 정도에 따라서 적극적으로 대처하면 충분히 줄일 수 있다고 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갈이를 하는 만큼 심각하게 생각하진 않아도 되지만 계속될 경우 이가 흔들린다거나 혹은 머리 통증, 턱관절까지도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매사에 긍정적인 마음으로 즐겁게 생활하기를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갈이 하는 이유, 이갈이 원인, 이갈이 치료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이십팔 세 이후부터 사람은 늙기 시작합니다. 오래 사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오래 사는 삶, 건강한 삶이 되어야 합니다. 건강은 긴 여정입니다. 미리 준비하고 예방하세요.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 것, 건강 챙기세요. 건강을 위해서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보다 유익한 정보로 뵙겠습니다.